오케이, 동영상 살짝 끌었고 네, 나무 속에 물관이 있다라는 시 해설을 할게요. 4번 문제 보기 끄트머리 두 줄. 겨울 바람 속에서 흔들리는 감나무에 주목하여. 이런 그림이면은 바람은 긍정이야, 부정이야? 나무를 막 흔드는 거니까 그래도 겨울바람이야. 시련 같은 게 되겠지. 그렇지? 부정이야. 시련, 고난 이런 게 되겠지. 중심을 잡으며 생명을 지탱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존재를 통해 생명의 이치에 대해 얻은 깨달음을 전달하고 있다. 두 시의 공통점은 깨달음에 관한 거네요. 겨울바람, 하지만 중심을 잡는 감나무. 그렇지? 흔들리지만 중심을 잡고 이겨내는 그런 감나무의 모습을 그려냄으로써 생명을 지탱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존재, 생명력, 극복의지. 자, 이런 존재로 그려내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인간도 이렇게 삽시다. 이런 거죠. 아주 고전적인 시의 패턴이에요. 자, 볼까요? 잦은 바람 속에 겨울 감나무를 보면, 이 감나무가 이제 깨달음을 주는 대상이었고요. 잦은 바람 속에, 바람은 시련과 고난을 상징하는 것이겠고, 그 가지들이 가는 것이나 굵은 것이나 아예 실가지거나 우듬지거나 열거한 다음에 모두 다 서로 훼방을 놓는 법이 없이, 그러니까 보기에서는 없는 작품을 읽으면 더 구체적으로 나오는 성격도 있어요. 서로 훼방 놓는 거 없이 서로 다른데도 조화를 이루고 있단 말이지. 서로 어울려 있다는 말이죠. 다르지만 조화와 공존을 이루고 있는 이제 그런 모습들. 여러분도 친구들, 초딩들은 친구가 좀 다른 모습이면 막 놀리고 공격한단 말이야. 그런데 중학생 정도만 돼도 좀 의젓한 애들, 고등학생이 되면 훨씬 더 많은 애들이 다른 친구들도 잘 이렇게 보살펴줘. 그러지? 그리고 그 다른 친구가 잘하는 게 있고 내가 잘하는 게 있고 이런 게 조화를 이루면 그 팀은 아주 힘이 세지는 거지. 예, 감나무에서 그런 모습을 표현할 수 있다는 말이야.
오케이. 제 숨결 닿는 만큼의 찰랑한 허공을 끌어안고 바르르 떨거나 사웅거리거나 건들대거나 휙휙 후리거나 제 깜냥껏, 제 깜냥껏이라는 건 자기 능력이 닿는 만큼 이런 말이잖아. 그럼 방금 전에 윗줄에도 제 숨결 닿는 만큼 이란 말이 있고 제 깜냥껏 이런 말도 있고요. 그러니까 분수를 지키는 모습. 오케이? 이제 이런 모습도 이 글에서 감나무에서 보이는 거란 말이지. 지금 이런 것들이 필자가 감나무를 관찰하면서 긍정적으로 보는 이제 그런 요소들인 거예요. 오케이. 그 모든 것이 웬만해선 흔들림이 없는 한 집의 주축기둥 같은 둥치에서 뻗어나간 게 세상 신기한 일. 그 주축기둥 같다는 게 극복의지, 버텨내는 생명력, 이제 그런 걸 상징하는 그런 부분이겠죠. 더더욱 그 실가지 하나에 앉은 조막만한 새의 무게가, 조막만한 새라고 하는 건 새의 어떤 속성을 좀 말하는 걸까? 조그만한 새. 그러니까 약한 존재를 말하는 거지. 새는 지금 아주 연약한 존재로 나오는데 둥치를 타고 내려가 칠흑 땅 속에 그중 깊이 뻗은 실뿌리에 흙사태까지 미쳐 그 무게를 견딜 힘을 다시 우듬지에까지 올려보내는 땅심에, 힘이 옛날에는 심이었다. 오케이? 그러니까 시골 가면은 아유 심을 쓰려면 그지? 힘이 아니라 심이라는 말을 써요. 그러니까 땅심에 미음의 칠흑 땅속과 땅심이 연결되는 거지. 땅심의 배려로. 그럼 자, 칠흑 땅속 땅심 이런 것들은 버텨낼 수 있는 힘의 근원, 이런 식으로 선지가 나오면 맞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 여기서 힘을 받아 그게 나무 줄기를 통해 그 힘이 전달돼서 그 연약한 새가 앉을 수 있게 받쳐준다라는 거잖아. 그래서 요건 힘의 근원. 그럼 아까 조화와 공존 이런 모습이 감나무의 가지들끼리만이 아니라 땅과 나무도 서로 돕고 서로 받쳐주면서 힘을 쓸 수 있는 거죠. 힘을 써서 약한 새를 받쳐줄 수 있는 이제 그런 배려의 메시지도 나오는 것입니다. 땅심의 배려로.
산가지는 어느 것 하나라도 어떤 대바람에도, 그 대바람은 이제 시련과 고난이겠고요. 꺾이지 않는 당참을 보여주는가, 이렇게 보여주는가, 좀 감탄을 위한 그런 어조를 쓰고 있어요. 생명력, 고구지, 강인함, 그리고 방금 나왔던 어떤 배려. 그 배려는 감나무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그 배려의 근원적인 힘은 흙, 땅이 보내주는 그런 모습이 표현되고 있습니다. 아까 새는 보호받을 만한 연약한 존재로 기능을 했었고요. 아, 아라는 감탄사만 있어도 영탄적 어조야. 그러니까 방금 전에 당참을 보여주는가 이렇게 감탄형으로, 설의법도 영탄에 들어간다고 했지. 설의법도 강하게 표현하기 위해 의문형을 쓰는 거니까 이렇게 감탄의 티를 팍팍 내주면 영탄적 어조라고 하는 거고. 우린 너무 감동을 모르고 살아왔느니. 우리를 반성하게 하네요. 이 글은 성찰과 반성의 태도도 보입니다. 감나무를 보고 깨달은 다음에 아, 우리는 왜 이런 것에 감동을 느끼지 못하고 아무 생각 없이 살고 있지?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작품이에요. 오케이, 1, 2, 3, 4번 문제 풀어보세요.
못 푼 사람? 다 풀었나? 오케이. <clears throat> 자, 난 좀 덥다. 정체가 밝혀져서 이게 작년 시험지를 봐야 되는데 재작년 시험지를 <laughs> 원장님이 뿌렸네. 아, 이게 덥다. 냉방이 맞는데. 바람세기를 이렇게 해볼까? 12도에. 오케이. 그래서 오늘은 EBS만 <clears throat> 비문학도 아마 EBS만 좀 나갈 것 같고요. 오후에 구성원 선생님이 이제 비문학 담당. 요 풀이는 다음 주에 한다는 건가? 이렇게 질문 받는 거는 뭐 어렵지 않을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자, 일단 문제 풀어봅시다. 1번의 답은 1번 특정 어미를 반복. 아, 이거 내가 맞아. 어제 재종반 애한테 질문 받은 거구나. 야, 어미가 뭔지 모르는 사람은 솔직히 지금 손들어. 이제 솔직해야 돼. 오케이. 어미가 뭔지 모른다. 다 알아? 그렇지? 그러니까 서술어용으로 나오는 단어들. 우리말에 서술어용으로 나오는 단어 몇 개 있죠? 서술어용으로 나온 단어라고 하면 안 되지. 서술어가 몇 종류가 있죠?
세 종류죠. 그러니까 동사, 어찌하다 패턴, 그러니까 먹다, 뭐 달리다, 뭐 이런, 런, 뭐 이런, 던지다 이런 패턴. 이게 동사고요. 상태, 성질 같은 걸 말하는 형용사, 예쁘다, 아름답다 이런. 그리고 체언 더하기 서술격 조사 이다. 그러니까 붙은 이 세 가지가 서술어 종류인데 이 서술형 세 개의 공통점은 변신 능력이 있죠. 그걸 문법 세계에서는 활용한다라고 하지. 그러지? 그래서 활용하는 변신용 단어를 용언이라고 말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먹다, 먹고, 먹니, 먹자, 먹어라, 먹어서, 먹으니까. 그러니까 뒤에 뭐 다, 고, 니, 자 이렇게 변하는 뒤 꼬랑지를 뭐라고 하는 거야? 어미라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어미가 반복된다라고 하면 방금 말한 다, 니 뭐 이런 거 그게 두 번만 반복되면 오케이가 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거 찾기가 되게 쉬운데 어제 보니까 어떤 애가 어미를 안 찾고 단어를 찾고 있더라고. 어미가 뭔 말인지 몰랐나 봐. 오케이. 그러니까 가시에서도 뭐뭐하니, 뭐뭐하니, 뭐뭐하고 이렇게만 딱 눈에 띄어도 오케이 이러고 넘어가는 거야. 오케이. 나시 같은 데도 다, 다, 뭐 이제 이런 거 반복되는 게 보이면 이제 그러면 뭐뭐 하거나 뭐뭐 하거나 이렇게 나열되는 패턴에서도 그런 어미가 보이죠. 반복이 되면 무조건 음률가면 생긴다고 했고요. 그래서 1번 답은 1번입니다. 오케이. 1번 답은 1번이에요. 2, 3, 4, 5번 선지에서 질문. 아, 그리고 요것도 하나 좀 말을 할게. 선생님이 분리형 선지, 결합형 선지 이런 말 했는데 기억나? 그래서 앞부분 이런 내용 확인하고 뒷부분 저런 내용 확인한다. 이렇게 두 개의 내용을 따로따로 확인해야 되는 선택지도 있고 1번에 2번 선지 봐. 인격화된 사물을 청자로 설정하여 이렇게 나오면 이거는 결합형이야. 그러니까 의인화된 청자, 인격화된 청자니까 의인화된 청자를 설정해서 거기서 화자의 소망을 드러내고 있다. 이게 하나로 뭉쳐줘야 되는 거야. 의인화된 청자 설정을 통해 소망을 드러내는 게 하나로 이렇게 뭉쳐야 되는 거지. 이건 앞뒤를 따로 찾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이해돼요? 자, 그러면 방금 전에 요거 와, 얘 대단하다.
우리는 왜 이런 거에 감동을 못 느끼며 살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전체적인 대략 매핑을 해놨더니 이건 내 소망을 말하는 시가 아니잖아. 이렇게 되면 이걸 뚝뚝 끊는 애들은 인격화된 사물을 청자로 설정해서 그 의인화된 청자를 찾으려고 시를 다시 훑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근데 선생님이 방금 말한 것처럼 결합형 선지를 이렇게 합쳐서 볼 수 있는 사람은 짜잘한 의인화된 청자를 찾는 데 시간을 들일 필요가 없는 거지. 여기 전체 내용에서 소망이 안 보이는데 어떻게 소망이 여기 허용이 되겠어? 거기서만 그으면 되는 거지. 짜잘한 데에서 시간을 보내지 않고 굵직한 데에서 판단을 빠르게 내릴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문학을 이제 고수들이 엄청 빨리 푸는 이제 그런 거예요. 자, 이런 것도 잘 생각하고 배워두세요. 자, 모르는 개념 없죠? 2번 문제 답은 4번. 오케이. 질문 없으면 바로 넘어갈게요. 3번 문제 답은 3번. 오케이. 디귿 파트, 디귿 파트. 다음날 원통에 와서 뒷골목에 들어가 이런저런 서민들의 구체적인 생활 모습을 보니 이런 말이야. 그럼 3번의 답은 3번. 화자가 편견에 휩싸여 부정적인 판단을 내렸던 공간이다. 부정적으로 판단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곳에서는 편견이 고쳐졌다고 할까? 그지? 오히려 아, 편견에 빠져서 보면 안 되겠구나. 이렇게 편견을 고친 그런 장소예요. 4번 문제 답은 3번이죠. 가에 안달이 나서 몸살아하는 바다는 삶의 이치를 빨리 깨우치고자 하는 성급함을 지닌 화자의 모습을. 아니죠. 여기의 내용은 어땠냐면 안달이 나서 요동치는 바다도 보고 이런저런 엎드려 있는 산봉우리도 보고 이런저런 걸 본 다음에 화자는 아우, 내가 세상 모든 걸 다 알아. 이렇게 교만함에 빠졌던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바다가 화자의 모습을 표현한 것도 아니고요. 바다가 성급해서 너 나빠. 바다를 욕하는 내용도 아니고요. 오케이, 그렇습니다. 질문. 좋아. 자, 짜투리 좀 펑크난 것들 좀 치우면서 갈까? 자, 고전산문 11강 안 돼 있다고 하더라고. 고전산문 11강, 고전산문 11강 160쪽입니다. 160쪽.